안녕하세요, Jung Yiji입니다. 오늘은 베이컨 볶음밥을 만들 거예요. 레시피가 엄청 간단하기 때문에 재료를 보고 바로 시작을 할게요. 마늘 세 쪽, 마늘은 그냥 다져줄게요. 우선 얇게 편서기를 해준 다음 그냥 다져줄게요. 대파는 흰색 부분은 이분의 일 대 그냥 얇게 다져줄게요. 대파는 그냥 얇게 일자로 그냥 송송 썰어줍니다. 베이컨은 팔십 그램, 베이컨은 그냥 얇게 썰어주면 됩니다. 베이컨을 정렬하신 후 그냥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계란은 두 개 준비해서 풀어 놓을게요. 하나, 둘, 계란을 풀게요. 젓가락을 이용해서 계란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햇반은 두 개를 준비했고요. 무게는 이백 그램짜리를 두 개입니다. 햇반은 뚜껑을 열어서 이 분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릴게요. 뚜껑을 따줍니다. 뚜껑을 열고 전자레인지에 데워줘야 밥이 꼬들꼬들해집니다. 찬밥 있으면 찬밥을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쓰셔도 됩니다. 이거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려서 오겠습니다. 이제 볶음밥의 준비는 다 됐습니다. 불은 센 불로 켜주세요. 식용유 이 큰술을 넣어줄게요. 대파를 넣겠습니다. 대파를 넣고 약 삼십 초 정도 볶아줍니다. 파기름의 향이 나기 시작하면 마늘도 넣어줄게요. 마늘을 넣겠습니다. 마늘을 넣고 약 삼십 초 정도 볶아줄게요. 마늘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베이컨을 넣어줄게요. 베이컨을 넣고 볶아줄게요. 후추를 조금 넣을게요. 소금은 한 꼬집만 넣겠습니다. 소금을 넣고 약 일 분 정도 볶아줄게요. 베이컨에 기름이 빠지면서 베이컨이 익었으면 밥을 넣겠습니다. 밥을 넣었으면 볶아줍니다. 밥을 넣었으면 일 분 정도 볶아줄게요. 볶으실 때 주걱으로 이렇게 깍깍 눌러주시고 좀 기다리셨다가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밥을 한번 볶으셨으면 진간장 일 큰술을 넣을게요. 진간장 일 큰술 넣겠습니다. 불의 향을 입히기 위해서 진간장을 넣습니다. 간장이 볶음밥에 잘 섞이도록 약 삼십 초 정도 볶아줄게요. 굴소스 일 티스푼만 넣겠습니다.
굴소스를 넣고 한 삼 초 정도 볶아줍니다. 밥을 다 볶았으면 밥을 한쪽으로 몰아낸 다음에 계란을 넣을게요. 계란물을 넣었으면 스크램블을 만들어 줍니다. 스크램블이 완성됐으면 볶음밥이랑 같이 섞어서 볶아줍니다. 계란 넣고 잘 섞었으면 참기름도 넣겠습니다. 참기름 일 티스푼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참깨를 뿌려서 마무리를 할게요. 참깨가 잘 섞이도록 삼 초 정도 볶아줍니다. 볶음밥은 다 됐고 다 된 볶음밥을 다른 용기로 옮기겠습니다. 볶음밥이 잘 볶아진 것 같네요. 완성된 볶음밥을 대접에다 옮길게요. 프라이팬에 있는 볶음밥을 대접으로 잘 옮겨줍니다. 볶음밥을 다 옮겼으면 꾹꾹 눌러줍니다. 그래야 볶음밥의 모양이 잡힙니다. 접시를 덮고 뒤집어줍니다. 맛있는 베이컨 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베이컨 볶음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죠? 여러분도 영상을 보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에도 다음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